아니 이게 좀 아.
아. 미안 성태형, 화내지 마.
성태형 화났어?
성태형 화났어?
캠이 꺼져있네.
버프 받아야겠다. 캠 보고 윙크 한번 해줄 수 있어? 성태형?
성태형 화났어?
아니면 캠 보고 V 한번 해줄 수 있어? 귀엽게?
아니 팀이
성태형 화났어?
버프 필요한데 안 돼?
아니 팀이 아니 팀이 이렇게 좋은데 이게 아, 또도도 동장. 아! <laughs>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우리 팀. 반갑습니다, 우리 팀. 야!
우리 나온 누나 하위.
우리 대건이 어서와.
우리 성태형 하위.
안돼 디지야.
아니 씨, 내가 인사할 때는 왜 말을 안 하냐?
안돼 디지야. 오늘 만 오천 개씩 타자 일 등에서.
아 배고파.
어, 타더라.
아 오더는 워크 가는 걸로. 오더는 워크 가는 걸로.
웨이는 성태가 찍는 걸로. 웨이는 성태가 찍는 걸로.
지마 내가 너보다 잘해.
뭐?
엥?
킬 체크는 나닝이가 하는 걸로.
킬 체크는 내가 해야지. 킬 체크는 내가 해야지. Waypoint 찍고 팔 배로 그 스르륵 배를 갖다 주는 건 성태가 하는 걸로.
지랄하고 있네. 너 나보다 잘해? 내가 훨씬 더 잘하고.
내가 너보다 잘해. 내가 너보다 잘해. 내가 너보다.
음, 어, 코드컵 서열 정리했고, 최근에 서열 정리했고, 모든 모든 알메이드 알메이드 보면은 모든 스탯 전략 내가 훨씬 더 훨씬 더 높고.
음, 아, 아니고 대전은 알아서 하시고 나는 샌드, 나는 샌드위에서 잘하고 나는 샌드위에서 잘하고 응 아니고 닉미코고 닉미코고.
지랄하고 있네.
아 근데 어제 남자 누가 써놨다던데?
아 괜찮아
아,
도원이었나?
괜찮아. 아 괜찮아 꺼지라니까.
아, 그럼 잡으면 되지.
도,
아, 잡으면 되지. 왜 이렇게 칭얼거려 나닝아.
로보 가는 팀인가?
킬 로그 체크 좀.
아 할게. 킬로그 체크 안 도와줄 거야?
어.
그럼 님 뭐 할 건데?
난 샷.
지랄?
지랄. 샷에 집중해야지.
나. 응?
샷이 형 응원샷이지? 나이스 샷 이거야?
아니 샷.
<laughs> Nice shot.
아, 오케이.
Nice shot 좋다.
근데 내가 느낀 건데 여기서 내가 두 번째로 잘해.
나이스 샷.
두 번째로. 팔각정도 없다.
에? 아저씨 어디 가요? 아저씨!
저요?
아저씨 일로 와요.
어디 가냐고요, 님.
음, 알아. 아, 아 앉아, 앉아, 앉아라고 하고 있어. 나니가 신경 쓰지 마.
<laughs>
야, 다리 건넌다, 다리 건넌다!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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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나니가!
야, 대건아 다리 건너. 다리 건너.
한 발도 안 맞네, 씨.
괜찮아 그냥 해안가로 돌아 해안가로.
너무 멀리 돈다.
세운 거 아니야?
세워, 세웠다.
세웠다, 세웠다.
아 그러면 강남 차고랑 같은 팀이겠다.
기다려봐, 기다려봐.
어디 세웠어?
에오조 여기 해안가에.
나무 쪽, 나무 쪽 하나 기절.
해안가, 해안가.
해안가 세우고 이렇게 이렇게 붙어서 작업 치는 거야.
주원, 주원 기절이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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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 확인했어, 확인했어.
걸어가는 중. 나 걸어갈게.
나 여기 천에다 갈까?
남차 조심해. 내가 오른쪽 아래로 어 천에 내가 이거 백업해줄 테니까 일단.
두, 두 명 기절, 두 명 기절, 두 명 기절.
아니 그냥 붙여줄게. 그냥 붙여줄게. 그럼 붙여줄게. 형 나 붙인다?
강타 낙하, 강타 낙하.
어, 야, 바위 쪽 조심해. 바위 쪽, 바위 쪽 조심해.
어.
강타 낙하했어?
살렸을 거야, 근데 이거 살렸을 거야.
못 살렸을걸? 뭐야 끝.
아, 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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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떴다, 떴다. 뺄게, 뺄게, 뺄게.
강타 낙하했는데? 이거 왼쪽에 벤치네.
벤치 팀인 것 같은데?
나 세 명이다?
삼 번 벤치 집이야. 삼 번 벤치 집.
이거 오른쪽 위 밀자.
새끼 죽었어.
오른쪽 위 밀자. 내 돌 기준 오른쪽 위에 연막 피고 버티는 애들 있거든?
오케이.
나 어그로 받아줄 테니까 밀어. 내 오른쪽 여기 리드 샷.
오케이. 내려, 내려, 내려. 아, 너무 많이 갔다. 나니가.
아
하나 기절.
하나 더 나무에 나무 내 핑 나무.
아, 뭐야. 나 폭 떨궜어. 나 폭 떨궜어. 나 폭 떨궜어.
형 돌 둘 남은 거 아니야?
뭐야?
밑에 막내 뭐야?
와, 개잘 쏜다.
형 순방해야겠다.
아니야, 나 뒤한테 맞아.
이거 막내는 뭐지?
사플 좀, 사플 좀.
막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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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이 번 쪽.
형 얘네 두 팀이야 이것도.
알았어.
나이스.
아, 아 고춧가루.
형 여기 피온에 하나 잡았거든? 확kill 찍었잖아.
둘 남았어. 둘 남았어, 둘.
천천히 해봐 형. 너무 너무 많이 움직이면 각 많이 나와요.
아, 진짜 맞는다. 앞에 알파카 하나 남았고.
바위에 누우면 안 나오지 않을까?
아, 아, 씨.
와, 와,
아, 투, 투, 투칸 났네. 아.
아니 까비 까비 까비.
음.
와,
아 이거
아니, 쓸 데가 없, 쓸,
망치.
속도가 안 맞았다.
존나 잘 쏜다.
쓸 데가 없다, 이거.
어.
음.
김성태 아까 한 팀 잘 막았다, 레이지네.
음, 아, 내가 다리 못 건너게 하잖아. 확, 화끈하게 잠그잖아, 난. 그냥 수류탄 막 이런 거 못 쓸 것 같으면 나한테 줘, 나니가. 방금 나한테 수류탄 이런 거 다 했었잖아. 피오팀 바로 밀었어.
아니, 미라마 동선 네가 찍으라고.
어. 왜?
그리고 없으면 없는 사람이 콜을 해.
아니, 그니까 왜? 왜 내가 찍어야 되냐고.
아니,
씨부려봐.
없는 사람이 얘기를 하라고.
어.
폭이 없으면, 연막이 없으면, 구상 없으면.
아니, 그러니까 왜 웨이를 내가 찍어야 되냐고.
에란게는 내가 찍으니까 미라만 네가 찍어.
전판 네가 못했잖아. 내가 훨씬 더 잘했는데 전판 네가 뭐 했는데? 나 자살될 뻔했어.
한 번씩 나눠서 하자고.
팀 킬 될 뻔했다고, 너 때문에. 방금 네가 수류탄 떨궈가지고.
안 됐잖아. 그래서 왜 그랬어?
이 등 십 점밖에 안 되네, 일단.
어, 이 등 십 점밖에 안 돼. 어.
와, 근데 성태 형 잘 막았다.
가보자.
가보자.
생각해보니까 잘 막았네? 다 그 수류탄으로.
초청류 말씀 돼.
어, 근데 그거 진짜 잘 맞고.
초청류.
알겠어. 그러니까 없으면 말을 하라고.
어, 바로 말할게. 바로 말할게. 난 투척류를 그렇게 쓰는 게 아니라 약간 좀 뭐라 해야 될까.
그러니까 알겠으니까 말을 하라고.
오케이. 방금 같은 경우도 왼각으로 가가지고 나 있는 각에서 수류탄 깠
브리핑을 하라니까 존나 쓸데없는 말만 해.
지랄하고 있네. 내가 뭔 쓸데없는 말 했는데 도대체 방금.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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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
존나 개씹어까네.
지금 말이야. 지금 쓸데없는 소리만 한다고.
지금은 아, 아무 말해도 상관이 없지. 대, 하고 안 하고 있잖아.
알겠어. 아무 말이나 해. 밥 뭐 먹었어?
어? 나 오늘 아까 햄버거 먹었어.
워커 근데 여기 존나 조용한데?
나 여기서 맞았어.
너무 많.
근데 이번 나도 보는데 조용하네. 너가 이걸로 보는데? 얘 한번 끌고 보던가 지금.
어. 이거 죽지 말고 일단 차 끌 수 있을 정도만 해봐.
지금 끌고 어, 죽지 말고 차 주변에 있어봐. 차 주변에 있어봐.
아, 뭔 헤드야, 씨. 아, 이게 헤드야? 천천히 해봐. 나 일 스택이거든? 나니가 오늘 붙, 붙이는 거 봐줘.
아, 차밖에 안
못 살려 형, 못 살려.
아, 못 산다. 아, 이게 헤드야, 씨.
형 밑에서 맞은 거 아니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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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야야, 우리 외곽에서 너무 총 오래 쏘면 안 돼.
좆됐다. 기다.
집 뒤에 있는 포탑 그냥 뒤질려는 생각인가 봐.
고혜원 같은 팀이야 혹시?
아니, 아니. 라멘이랑 레터.
빙, 밀려온다.
여기서 한 번 더 막자 누나.
오른쪽 사운드.
오른쪽에서 날아간다.
뒤, 뒤.
아, 아, 씨, 못 눕혔다.
아, 뭐야?
아, 미안.
나 오른쪽 위 사운드 났었는데.
배웠는데.
두 번째 판도 말아먹었네. 아쉬워요 여러분.
아니, 근데 우리 저번에 멸망전 했을 때 스크림 잘하고 대회 존망했잖아. 이거 또 몰라.
아니, 그, 나닝이랑 대건이가 약간 좀 얼을 좀 많이, 좀, 오늘 얼을 좀 많이 타네. 워크 말이 좀 어렵나?
뭐가.
워크 말이 좀 어려워?
뭐가 말을 알아듣게 해야 알아듣지. 다음에 차 색깔도 좀 브리핑을 해줘.
색깔 오케이 오케이.
응.
그런 것까지 일일이 하면 너무 힘들지 않을까? 오도오도 하는.
아, 형 그럼 제가 오더 할까요?
아유, 넌 좀. 이 새끼 누구야? 왜 안 나와? 나 화장실 급한데. 나와. 아, 배 아픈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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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시작해?
깝이라 좀.
왜 시작해? 뭐해? 소피아, 와, 그거 와 시작하노?
아니요.
취소가 안, 취소가 안 되는데?
그러니까 와, 와 시작하노? 지금 나 그거 안 보이나? 지금 할당되지 않으면 있는 거. 아니, 할당되지 않으면 좀 보고 시작을 해야지, 수피야.
아니, 육십사 명이라 이거 로비 시작하면 되나?
안 돼, 이거 다 새로 해야, 새로 해야 될 거야, 아마.
안, 안 되네. 새로 해야 되네.
시청자 들어오는지 체크를 하고 시작을 할까!
네.
어?
<laughs> 똥 마려워서 더 짜증나 저 형.
아, 나 진짜 화장실 가야 돼. 아, 진짜.
지금 바로 갈기로 가, 그냥. 들어오지 말고.
들어가고.
비행기 그러다가 끝에 내려주면 어떡해.
야, 태연아!
왔다 왔다 똥쟁이 형 왔다.
아, 똥냄새.
오케이 오케이.
잘 쌌어?
어. 빡집중한다, 이제.
지금쯤 베란다 집 먹고 있어.
지금 사집에 네 명이 있으면 미친놈이야.
태워줘, 워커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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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워커야, 태워줘.
야잉봐라.
어차피 집 뚫을 거잖아.
내 아래 튀었네.
아, 자기장 개새끼.
아, 씨발. 보고 갔을걸. 내려갈 수 있나, 혹시?
다른 팀이야.
같은 년. 아유, 잘 쏘네. 밀러온다, 이거.
아니야, 이거 올리는 거 같은데 느낌?
올린다.
어, 올린다, 올린다, 올린다.
내 거 시체 연막 많다.
끝변에 싸우고 있어서 올린다.
기절.
나이스.
어, 쪽에 안 주고.
킬 뺏겼다.
인원에서 뺏겼어. 이거 어디까지 갔는지 다시 알아야 될 것 같은데. 일 번 라인 지금 하나 더 누웠다. 일 번 라인 형 밑에.
야야야, 차, 차 붙인다.
그러니까 왼쪽 아래 누웠어. 하나 더.
형이 거기 체크하면 돼 그냥. 아니면 성태 형 여기서 그냥 다이브 한 다음에 이렇게 아, 아 이렇게
다시 아래 살리고 있어. 나이스. 끝, 끝, 끝. 그럼 내려가, 내려가. 아, 씨발, 늦었다. 아, 그러니까 내려가면 안 맞잖아.
나 살릴 수는 있어.
피 빨고 왼쪽 아래로 내려오면 돼.
빨고 내려가야 돼.
어.
어, 얘네가 어그로 받아준다.
얘네 싸우겠다. 얘네 어그로 받아준다.
앙! 음.
이거 미친 새끼.
아이고 아이고 성태 형 아이고 용감하네.
음.
해우소 박혀있는 거 조심 하나.
좀 먹을게. 음.
앞에 시체도 먹을 수 있겠다.
그만하자. 그만하자.
쟤 고춧가루다. 한두 명밖에 없나 오토바이밖에. 어?
연막 쳤네?
형? 팀 킬 해도 돼?
아니 몰래 아니 몰래 왔는데.
에.
아니 이거 근데 이거 이거 때문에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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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일단 먹어.
오케이.
먹고 죽은 귀신 때깔도 곱대. 먹고 뒤져.
어.
어, 오른쪽 애들도
기절이야. 형 따라와.
응, 따라갈게.
왼쪽 집 싸움 끝났나 봐. 화염병 있어?
화염병 있어.
나 없다.
아니야?
나 없다.
아, 있어 있어 있어.
입구에 박아버려요.
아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화염병.
피 피 피.
밖에다 밖에다 밖에다.
죽었겠다. 어?
뭐야? 위에서 봐 형.
위에 있다. 어. 일 번 있으니까 조심해.
뭐야 이 새끼.
이거 안 죽어? 이제 이제 쇼 봐야 돼.
화염병 한 개 더 있어.
그냥 이거 우리도 오른쪽
아씨.
이건 너 긁어줘.
들어와. 그냥 들어와.
아
아, 나 화염병 한 개 더 있는데. 아.
아니 이거 못 들어가.
아니 아니 못 들어가. 들어갔어야 돼.
아니 삼 라운드 중에 사 라, 이 라가 양각 맞는 자리네.
어? 바람 들었다고 지금.
성태 형. 성태 형 제오도가 좀 더 나은 것 같은데요 형?
아니 삼 라운드 중에 이 라운드가 양각 맞는 자리라니까?
너 어제 뭐하고 놀았냐? 형철아, 똑바로 말해라.
성철이 형 어제 멘탈 나가가지고 쪼이 형이랑 술 빤 것 같은데요.
아니 팀 멤버에서 쪼이 빼놨더니 저 새끼 스스로 쪼 묻어서 왔다.
아니 근데 솔직히 말하면 블랙호크, 디지구팔, 박난이, 김성태 힘이 존나 센데 밀면서 해도 되는데 이게 뭔가 이게 하...
그, 그.
법 떨어지네 저기. 나 먹고 온다.
어?
어.
야, 베릴 남는다 형철아, 니 먹어라.
음, 먹어도 된다 이거.
여기.
아씨! 아 뭐야 이거! 꼬지랄이네. 의식 같은 게임.
왜? 배를 먹었다. 오른쪽 끝에 하나 나와 있어.
아,
오른쪽 끝에 하나 나와 있고.
바로 앞에 필이야. 일 층 방 안에.
왼쪽으로 간다. 왕관 찍기도.
나봐 나봐 나봐.
그 집 붙는 거 봐줄게. 그 집 붙는 거 봐줄게.
아,
붙었, 붙었다. 뭐야?
아, 나 멀리서 맞았다.
피강 일단 살릴게, 일단 살릴게.
먹어.
모카에 들어오지마. 술탄 갈게. 들어오지마. 천천히. 나 술탄 하나 기절, 하나 기절. 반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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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대 한간. 술탄 한 개 더 먹을게. 나 푸시 간다 이제.
안 보이는데? 살리는 거.
야, 왼쪽 방, 왼쪽 방, 가운데 방, 가운데 방, 가운데 방.
아 씨. 아, 아.
일 층 가운데 방에 있대. 일 층 가운데 방.
잠깐만, 잠깐만. 나 화염병, 나 화염병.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차 탈 준비해야 돼, 바로.
나이스.
이거 왼쪽 창고 막자, 앞에 가서.
대위다 대위다. 그 앞이 대위야 형.
하나 죽었다. 대유 기절.
왼쪽 꼬리 있다, 왼쪽 꼬리 있다.
대위야 대위.
왼쪽 꼬리 있다.
왼쪽에 있는 것 같아. 둘이다 둘. 왼쪽 고래.
기절. 하나 기절이야, 하나 기절.
집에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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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집, 집 한 팀이야. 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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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 막아야 돼.
연막 뿌리고
망로, 망로 올라와야 돼.
수류탄 조심해, 수류탄 조심해.
막 가려봐.
차 붙였다.
왼쪽에 붙였어. 사장형 돌 왼쪽 여기
얘네 오래 못 써, 오래 못 써, 오래 못 써. 오래 못 써.
성태 막 푸시가면 집에서 맞아.
오래 못 써.
하나 넣어놨어.
왼쪽이다.
필, 기절.
일단
나 빠진다, 나 빠진다.
아, 나 피 먹어야 돼.
도로 갔어 도로 갔어 도로 가 도로 가. 이 번 이 번
아, 나 죽었다 이거. 죽어, 죽어, 죽어. 뒤에 기절이야, 뒤에.
기절을 확킬로 했어.
아, 근데 화염병이 들어오냐, 씨부레.
왼쪽으로 뛰었다. 안 죽었어 아직. 둘 다 피일이야.
아, 이거 씨발 안 넘네.
둘 다 에피.
연막 아니야?
연막 건너, 건너, 건너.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단차 단차야 단차.
건너, 건너. 응. 넘겨야 돼. 동선 넘겨야 돼. 너 다리 보이겠다.
아, 보이네. 근데 우리도 치킨 한 번 먹으면 쭉 올라가긴 하겠다.
아니 이게 좀, 아,
아, 미안, 성태형. 화내지 마.
성태형 화났어?
성태형, 화났어?
캠이 꺼져있네.
버프 받아야겠다. 캠 보고 윙크 한번 해줄 수 있어? 성태형?
성태형 화났어?
아니면 캠 보고 V 한번 해줄 수 있어?
성태형 괜찮아?
귀엽게?
아니 팀이,
성태형 화났어?
버프 필요한데?
아니 팀, 아니 팀이 이렇게 좋은데 이게, 아.
안 돼?
왼쪽에 하나 깎았다.
왼쪽 끝에 하나 왔어. 이 번 피 왔어 걔.
유에이지 있어? 유에이지 하나 있다.
아, 어, 유에이지.
아니야, 유에이지, 유에이지 뒤쪽 그.
유에이지 왔어. 유에이지로 왔어. 유에이지로 왔어. 유에이지로 왔어.
내가 유에이지로 온 거야?
몰라, 몰라, 몰라.
그런 거 같아.
두 명, 두 명이라며 근데.
어, 둘이야. 오른쪽 아래가 셋이야.
어, 야, 깨박 기절, 깨박 기절.
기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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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절.
전화 하나다, 전화 하나.
재경이 혼자야.
유에이지 기절.
아, 왼쪽 하나고, 재경이 혼자고, 밑에 셋이야.
이거 다시아에 있다. 저거 다시아에 있을 거야. 왼쪽 아래.
핑 찍어줄게. 이 번 쪽 다시.
나 좀 먹었어.
천천히 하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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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아이고, 누우면 안 돼. 아, 네.
차가 밀렸어.
아, 지랄 안 해.
연막 뿌려줘, 연막 뿌려줘, 연막 뿌려줘.
아, 끝났다.
아, 전화 끝났고.
전화 끝났어, 전화 끝났어.
살릴게, 기다려봐.
세 명. 삼 대 삼 대 일이요.
가만있어, 나는.
아, 나 수류탄 들으면 죽겠다.
어?
아, 수류탄이 너무 많아. 예.
사대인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삼 대 삼 대 일이. 삼 대 일이야, 삼 대 일.
왼쪽에 하나야, 왼쪽에 하나.
어, 재경이가 혼자야. 아, 아, 씨발, 돌아가. 아, 잠깐.
왼쪽 끝에 보인다.
저거 하나야. 하나 기절, 하나 기절.
하나
아, 기절이야? 오른쪽 끝에 왔어요.
오른쪽 끝, 오른쪽 끝.
아, 못 봤어. 아.
까비. 까비, 까비.
와, 근데 개 짜증나게 죽었다, 세상에.
어. 근데 우리 삼 등은 제낄만 해, 지금. 아직.
나 화장실 좀 갔다 올게.
십 점밖에 차이 안 나서.
빼고 가줘야 돼? 아니면 뺄 거야?
아니야, 아니야.
야, 이거 고래 세웠다. 오케이, 보여?
세요.
오케이, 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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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골.
아, 우리 안 뺄 거야. 우리 안 뺄 거야.
삼 번, 삼 번, 삼 번, 삼 번, 골.
킬만 먹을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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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번 골. 보이지?
나한테는 안 보여.
내 자리 오면 다 보이겠네.
형 혼자 해야 돼.
음. 쏠 거야?
쏘고 싶으면 쏴. 쏘고 싶으면 쏴, 형.
기절.
나이스. 두 명, 두 명, last, last, last!
라스트 하나래, 라스트 하나래, 라스트 하나래.
이게.
형 포탑 돼?
확킬 찍었다. 확킬 찍었어.
아, 걔 찍었어?
음.
어, 양권이?
나 빠질 수 있어.
어.
이거 우리 쪽으로 올리는 거 조심해, 오커야. 나 일단 집으로 합류할게.
어, 아, 뭐야. 어, 나 형 살릴 수 있어, 살릴 수 있어, 살릴 수 있어.
아, 야, 야.
왼쪽 젠지팀.
돌려서 와봐. 이거 조심해봐. 거기 조심해봐.
야, 잠깐만, 너네들 우리들로 차 돌리는데?
야, 야, 야. 야, 우리 쪽으로 차 돌린다. 기다려봐.
나잉 누나 총소리 내. 나잉 누나 총소리 내봐.
아, 이거 죽겠다, 씨.
형, 내 쪽으로 와. 내 쪽으로 와야 돼.
기다려봐.
아, 죽겠다.
세웠어.
아, 죽었다, 이거. 수류탄 누나.
수류탄 날라온다. 내가 올라.
아, 이거 개오반데?
아, 이거 오버인데? 티켓 타고 온다.
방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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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다. 나이스.
얘네 숲인데, 이건? 킬, 킬 뺏겼다.
아, 킬 뺏겠다.
아유, 쪼이야, 이 시벨러마.
아, 맞네.
박았다.
와, 좆됐네.
가야겠다. 쪼이네가 먼저 가.
소인이 저기 싸우고 있네, 뮤즈랑. 뮤즈 저거.
어.
뭐야, 갔어 그럼?
어디야?
응.
저기 싸우고 있는 것 같은데? 저기 저, 저, 저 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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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
집에, 어, 집에 싸운다. 집에 싸웠다. 그럼 창고가 없는 거 아니야?
아, 근데 있을 수도 있으니까 창고 제끼는 거야.
있다.
아니, 씨발로마!
딴 팀이네.
뭔 사시냐?
창고 딴 팀이다.
둘이다.
어, 씨.
아, 계속 갔네, 진짜.
아, 창고층 올라간 거.
해우소 있을 거야. 해우소 있을 거야. 해우소 해우소 있을 거야. 해우소 왼쪽.
까비.
갑시다.
어떡하지? 깨달아 버린 걸?
뭘 깨달았는데 또?
아, 진짜 깨달았어, 형.
깨달은 거 말을 해줘.
아, 아, 그거 말, 말, 말하면 안 되지, 형.
말을 해줘.
깨달았어. 됐어. 아, 근데 진짜 형, 진짜 팩트 기반으로 또 내가 하나 말해줘?
어, 어 말해봐 말해봐.
오늘 피오 없었지? 그냥 우리가 내가 볼 때 우승이었어.